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서학개미 투자자 여러분. 복잡하고 어려운 미국 주식시장의 핵심만 콕콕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정말 엄청난 기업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바로 전기항공이라는 거대한 미래를 향해 날아오를 준비를 마친 회사, 월가의 모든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베타 테크놀로지스의 IPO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월가에서 베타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바로 하늘의 테슬라입니다. 와, 정말 대단한 별명 아닌가요? 이 한마디만 들어도 이번 IPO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냥 바로 느껴지죠? 단순히 전기 비행기 하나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과거에 테슬라가 자동차 산업의 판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 베타가 항공산업 전체를 뒤흔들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오늘 저와 함께 그 가능성을 아주 철저하게 한번 따져보시죠.
자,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이 모든 이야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술, 바로 eVTOL에 대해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들어보셨죠? 네, 맞습니다. SF 영화에서 보던 바로 그거예요. 헬리콥터처럼 그저기에서 수직으로 떠올라서 비행기처럼 조용하고 빠르게 날아가는 미래의 이동수단이죠. 소음도 없고 탄소 배출도 없는 완벽한 친환경 항공기. 베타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이 혁신적인 eVTOL 시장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완벽하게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분석은 이렇게 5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베타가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그 정체부터 알아보고 우리 투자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IPO의 구체적인 조건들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에 날개를 달아줄 성장 동력은 뭔지, 또 반대로 우리가 조심해야 할 위험 요소는 없는지 살펴본 뒤에 최종적으로 투자에 대한 명쾌한 결론까지 내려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이번 IPO의 주인공, 베타 테크놀로지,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 전기항공이라는 엄청난 레이스에 뛰어든 이 새로운 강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베타 테크놀로지스는 2017년 카일 클라크라는 아주 독특한 이력을 가진 사람이 세웠습니다. 전직 프로하키 선수 출신의 파일럿이기도 했죠. 그의 꿈은 단순한 비행기 제조가 아니었어요. 고성능 전기 항공기는 물론이고 충전 인프라까지 이 생태계 전체를 직접 만들겠다는 거였죠. 주력 제품은 알리아 시리즈인데요. 화물용과 승객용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비행기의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있어요. 바로 운영 비용입니다. 기존 항공기보다 무려 42%나 저렴해요. 42%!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항공산업에서 비용 절감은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이것만 봐도 베타가 왜 물류나 국방, 의료품 배송 같은 기업 시장에서 이렇게까지 주목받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베타가 시장에 나오는 방식, 상장 전략입니다. 경쟁사인 조비나 아처 같은 회사들은 대부분 SPAC, 즉 SPAC 합병이라는 좀 더 빠르고 쉬운 길을 택했어요. 하지만 그만큼 주가 변동성도 크고 뭐랄까 시장의 완전한 신뢰를 얻기에는 좀 부족한 면이 있었죠. 그런데 베타는요? 우리는 정면으로 승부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가장 어렵고 까다롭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인 전통적인 IPO를 선택한 거죠. 이건요, 우리 기술력, 우리 사업 모델, 그만큼 자신 있다는 강력한 선언이자 월가의 큰손들에게 보내는 아주 강력한 신뢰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이번 IPO, 그래서 도대체 얼마에 나와서 얼마를 모으려는 건지 그 구체적인 숫자들을 하나하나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베타가 이번 상장을 통해 목표로 하는 기업 가치, 무려 72억 2천만 달러입니다. 이걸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10조 원에 육박하는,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금액이죠. 아직 매출이 1원도 없는 회사가 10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겠다는 겁니다. 시장의 기대가 얼마나 거대한지 짐작이 가시죠?
그리고 이번 공모를 통해서 최대 8억 2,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원이 넘는 실탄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 막대한 자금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비행기를 찍어내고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거죠.
자, 이 슬라이드에 핵심 정보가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씩 그 의미를 짚어드릴게요. 티커는 베타, 뉴욕 증권 거래소의 상장입니다. 주당 공모가는 27달러에서 33달러 사이에서 결정될 거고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그 아래에 있습니다. 주관사를 보세요. 모건 스탠리, 골드만삭스. 이름만 들어도 아시겠죠? 월가 최고의 플레이어들이 이 IPO를 책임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앵커 투자자를 보세요. 블랙록, GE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전설적인 거물들이 우리가 이 회사를 믿고 가장 먼저 투자한다고 공개적으로 선언한 겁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보증수표가 또 있을까요?
그렇다면 베타는 이 1조 원이 넘는 엄청난 돈을 대체 어디에 쓰려는 걸까요? 가장 큰 덩어리인 40%가 어디로 가는지 보세요. 바로 생산 설비 확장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제 더 이상 연구실에만 갇혀있지 않겠다, 본격적으로 찍어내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인 거죠. 그리고 25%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관문인 미 연방항공청 FAA 인증을 받는 데 투입됩니다. 이 돈의 쓰임새만 봐도 베타의 전략과 우선순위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베타의 주가에 날개를 달아줄 강력한 엔진, 즉 성장 동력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베타가 시장에 어떤 강력한 스토리를 들려주고 있는지 그들의 전략적인 파트너십과 최근의 놀라운 성과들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와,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정말 숨이 턱 막힐 정도입니다. 불과 몇 달 사이에 뉴욕 JFK 공항에 최초로 착륙하는 역사적인 이벤트를 만들고 항공 엔진의 제왕인 GE와 초대형 파트너십을 맺고 그리고 곧바로 IPO 신청까지 모든 것이 계획대로, 아니 그 이상으로 번개처럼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속도감, 이 가속도가 바로 베타의 현재 모멘텀을 가장 확실하게 증명하는 거죠.
베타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이 어벤져스급 파트너 군단을 꼽겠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입이 떡 벌어지는 회사들이죠. 아마존이 당신네 비행기 우리가 직접 써보고 검증해 주겠다며 테스트 비행을 하고 있고요. UPS는 앞으로 우리 택배 이걸로 날 거야 라며 일찌감치 손을 잡았습니다. 심지어 항공 엔진의 제왕 GE는 3억 달러를 투자하면서 미래를 함께 만들자고 나섰고요. 미 공군까지 파트너로 있습니다. 이 파트너들의 이름이 바로 베타의 기술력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 곧 현실이 될 거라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높은 수익이 기대되는 기회에는 항상 그만큼의, 어쩌면 그 이상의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지금까지 장밋빛 미래를 봤다면 이제는 얼음처럼 차가운 현실을 직시할 시간입니다. 우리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할 핵심적인 도전 과제와 리스크 요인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희망적인 이야기를 한순간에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는 정말 거대한 산이 하나 버티고 있습니다. 이 질문이 베타뿐만이 아니라 이 eVTOL 산업 전체의 운명을 결정지을 가장 큰 변수인데요. 그건 바로 미 연방항공청 FAA의 최종 인증을 과연 언제 받을 수 있느냐는 겁니다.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정부의 허가도장이 없으면 단 한 대도 팔 수가 없으니까요.
자, 투자자라면 이 네 가지 리스크는 정말 머릿속에 각인해 두셔야 합니다. 첫째, 방금 말씀드린 규제 지연. FAA 인증 일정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고 계속해서 미뤄질 수 있습니다. 둘째, 수익성 문제. 베타는 아직 돈을 버는 회사가 아닙니다. 매년 엄청난 적자를 내면서 돈을 태우고 있죠. 셋째, 피 튀기는 경쟁입니다. 조비, 아처 같은 쟁쟁한 경쟁자들이 이미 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있죠. 마지막으로 시장의 변덕입니다. 기대했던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주가는 순식간에 폭락할 수 있습니다. 이 투자는 절대 삼성전자 같은 우량주에 투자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미래에 베팅하는 투기적 성격이 아주 강하다는 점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 모든 정보들을 다 종합해 볼 시간이죠. 장점과 단점, 기회와 위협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과연 베타 테크놀로지스에 대한 최종 결론은 어떻게 내릴 수 있을까요? High risk high return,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판단을 해야 할까요?
경쟁사와 직접 비교해보면 베타의 자신감이 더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미 상장된 경쟁사 조비 에이비에이션보다 무려 20억 달러 이상 높은 가치를 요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과연 시장이 프리미엄을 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인정하는 걸까요? 아니면 이거 너무 거품 아니냐는 신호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들의 의견이 극명하게 갈릴 겁니다.
결국 베타에 투자한다는 것은 이 한 문장에 동의한다는 뜻입니다. 아마존, UPS, GE 같은 든든한 아군과 스팩이 아닌 정공법을 택한 그들의 안정적인 전략이 이 치열한 상용화 레이스에서 결국에는 승리할 것이라는 믿음. 바로 이것이 베타 투자의 핵심 논리입니다. 다른 경쟁자들보다 더 확실하고 더 안정적인 길을 가고 있다는 거죠. 결국 마지막 질문은 이것 하나로 귀결됩니다. 베타는 과연 항공산업의 혁명을 이끌 차세대 테슬라가 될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고평가된 꿈으로 끝나고 말까요? 오늘 제가 분석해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 엄청난 잠재력과 명백한 리스크 사이에서 여러분만의 현명한 투자 판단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